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12시 지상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중부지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15시에 24시간 누적 강수량을 보시면 중부지방 대부분 지방에서는 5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고 일부 지방에서는 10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린 곳도 있습니다. 남부지방은 10에서 30mm의 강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북부 지방의 비는 점차 그쳐가고 있고 경기 남부와 강원도 그 밖에 남부지방에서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구름대가 강하게 발달되어 있는 충청 남부와 전라북도에서 시간당 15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 영향을 받다가 중부지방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강원도와 충청 이남 지역에서 비가 오다가 강원도와 충청 남북도는 밤늦게 그치겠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10mm 내외의 강한 비와 함께 다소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라고 서울 경기도는 밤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으나 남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대체로 흐리고 전라북도와 경상북도 지방은 새벽까지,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지방은 아침에 그치겠고 남해안 지방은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으며 제주도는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비가 오면서 기온이 내려가 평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분포를 보였으나 내일부터는 당분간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30도 이상 올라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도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 그 밖에 해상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다소 높게 일겠으며 서해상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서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물결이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